첫 번째 사업은 공공재로서의 공유자전거 인프라 구축 사업입니다. 이 사업의 목표는 몽골의 수도인 울란바토르의 교통체증을 완화하고 외곽 지역에 거주 중인 교통 소외계층의 복지를 향상하는 것입니다. 사업 개요입니다. 한국의 관련 전문가들과 현지 분들이 함께 현장 답사를 진행한 후 자전거 스테이션을 건설합니다. 저희는 울란바토르의 십자형 중심 도로가 아닌 대각선 형태의 십자 구역에 총 오십이 개의 자전거 스테이션을 건설합니다. 또 자전거 관리와 수리를 위한 관리자를 현지인으로 고용해 수여국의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그리고 울산의 재생자전거 사회적 기업인 거마와 협력하여 자전거 천사십 대를 배치할 것입니다. 저희의 스테이션 위치는 이러합니다. 몽골의 중심 도로인 십자형 도로가 아닌 이렇게 대각선 형태로 배치할 예정입니다. 사업의 발굴 배경입니다. 몽골은 현재 대한민국 삼 기 오디에이 중점 국가로 선정되어 있고 저희는 몽골 현재 문제들을 파악했습니다. 몽골 정부는 교통 인프라를 확장하고자 하며 관련 정책과 제도들, 제도들을 수립하고 있는데 우리 사업은 이를 만족하기에 몽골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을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사업과 한국 정책의 연계성입니다. 우리 사업은 몽골에 대한 대한민국 국별 협력 전략상 중점 협력 분야에 해당합니다. 현재 국토교통부가 도로, 교통시설을 구축하고 장비를 제공하는 등 프로젝트형 사업을 실시하고 있는데 우리 사업은 이에 해당합니다. 또한 몽골의 장기 개발 정책인 비전 이공오공에 제시된 혁신적 대중교통 부분과 교통정책 및 제도 수립 지원 부분을 만족합니다. 또한 유엔이 제시한 지속가능한 개발 목표인 에스디지에스 구 번 산업혁신 사회기반 시설 구축 십일 번 지속가능한 도시와 주거지 부분을 만족합니다. 다음은 성과 및 산출, 산출물입니다. 먼저 성과로는 울란바토르의 교통체증을 완화하고 낙후된 교통수단으로 인한 대기오염을 개선할 것입니다. 또한 외곽 주택가 지역의 교통소외계층에 대해 친환경 이동수단을 제공해 도심으로의 접근성을 높이고 공공복리를 증진시킬 것입니다. 산출물로는 오십이 개의 공유 자전거 스테이션과 천사십 대의 공유 재생 자전거가 있습니다. 또한 자전거의 관리와 수리를 위해 관리자를 배치할 것이라 이에 따른 일자리가 창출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인도네시아 찔리웅강 유역 하천 감시 씨씨티비 구축 사업을 발표하겠습니다. 인도네시아 자카르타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침몰 중인 도시이며 발생하는 침몰로 인한 홍수 피해가 발생하여 인근 주민들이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과거 코이카에서 자카르타 인근의 찌따룸강 유역을 대상으로 홍수 예경보 시스템을 최초로 도입시켜 홍수 관리 역량을 증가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기존 사업의 경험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재난 예경보 시스템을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이 사업의 목적으로는 크게 첫 번째, 기후재난 회피 및 대비 역량 강화입니다. 수위정보 관리를 통해 홍수와 같은 기후재난을 회피하고 대비하기 위한 역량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시민 안전과 개발 기반 강화입니다. 찔리운강 하류 유역 주변에는 오십만 명의 시민이 살고 있습니다. 이런 많은 사람들의 안전과 지속가능한 개발 기반을 강화합니다. 사업 계획입니다. 찔리운강 하류 연안의 근접한 행정구역들을 대상으로 수위정보 감시 씨씨티비를 설치합니다. 범람으로 인한 홍수 피해를 방지하고 기후변화 대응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정책 연계성입니다. 이 사업과 관련하여 대한민국 국별협력 전략상 중점 협력 분야 중 인도네시아의 지속 가능한 환경관리 역량 강화 및 환경보호에 대응하는 분야로 연계될 수 있습니다. 지속가능 발전 목표 에스디지에스의 해당 목표로 지속가능한 도시와 주거지 조성과 기후변화 위험 및 자연재해에 대한 복원력과 적응력을 강화시키는 목표와 연계될 수 있습니다. 활동 내용입니다. 제도 및 자원 역량을 강화시키는 활동들입니다. 전산 시스템, 통신 네트워크를 위한 전문가 파견 및 시스템 운영 과정의 초청 연수를 진행합니다. 이 사업의 핵심되는 실시간 수위 정보 측정 체계를 활용한 장비 고도화 기술을 통해 수위 정보를 실시간으로 관측소에 전달, 위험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효율적인 관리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홍수 예경보 의사결정 시스템을 개발합니다. 꼭 필요한 데이터베이스 기술로 수위 기상 등을 관측한 정보를 저장하고 주민들 등의 이해관계자 간의 정보 공유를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업과 관련하여 산출물입니다. 실시간 무선 수위 관측망과 홍수 예경보 시스템, 홍수 정보 전달 체계를 구축하고 홍수 예보 업무를 역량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사업의 성과입니다. 사업이 진행되기 전보다 홍수로 인한 인명 및 재산 피해는 최소화시키게 됩니다. 홍수관리 역량을 강화하고 주민의 재난을 예방하는 인식을 강화시키게 됩니다. 감사합니다.